안녕하세요. 안드로이드 앱 만들기 음, 육 장 두 번째 시간입니다. 음, 이번 시간에는 어, 그 전화번호를, 그 친구 전화번호를, 친구나 이제 지인들 전화번호를 이렇게 쭉 해서 필요하면 이렇게 연결이 되게 뭐 전화번호 단축키 뭐 이렇게 이런 앱에 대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이거는 뭐 단말기 그 에뮬레이터라서 작동은 안 되는데요. 네. 어, 여기서 중요하게 봐야 될 건 nine patch에 대한 게, 이전 시간에 nine patch에 대한 배웠죠. 이렇게 양쪽으로 늘어나는 크기에 대해서 그 표시를 미리 해주고 그 확장자를 그 나인 점 뭐 파일명 이렇게 점에다 이렇게 해주면 이걸 아 그냥 무한정으로 늘어나는구나 이렇게 그 스마트폰 인식을 해서 가게 되는 겁니다. 그래서 음 이게 이제 뭐 그 화면은 이렇게 main activity가 있고요. 어, 그리고 이제 전화를 쓸 때는 네, 버튼에 대한 거는 이전에 배운 네, 버튼을 선언하고 각각에 대한, 각각에 대한 네, 지금 버튼이 한 일곱 개 정도 했는데 버튼 일, 버튼 이 뭐 이렇게 쭉쭉 돼 있고요. 어, 네, 그 다음에 버튼에 대한 아이디 값을 이렇게 쭉 정의를 했죠. 그리고 메인에 보면 이런 식으로 버튼이 이렇게 쭉 늘어난 거를 볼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어, 여기 이제 그 nine patch 이미지에 대한 거는 요 이미지를 쓴 건데, 요거를 버튼에 어떻게 집어넣냐면 이미지는 레이아웃에 들어가시면 이렇게 하면 있죠. 여기에 텍스트를 누르면 경로는 실질적으로 예, 여기에 대한 게 nine patch 이미지입니다. 그래서 그 안드로이드 백그라운드 하고 이렇게 drop을 해서 이렇게 표시를 슬래시하고 표시를 하면 요 위치를 설명을 하게 되는 겁니다. 그래서 확장자는 쓰지 않고요. 그러면 배경, 버튼의 배경으로 이렇게 들어가게끔 되어 있습니다. 이렇게 늘릴 수도 있고 줄일 수도 있고요. nine patch 좌우에 대한 걸 이렇게 쓸 수가 있다고 말씀을 드렸죠. 네. 네, 그래서 이제 전화를 누르면 각 그 버튼 일, 이 친구나 지인들에 대한 전화번호를 버튼 눌렀을 때 여기 이제 intent가 들어가죠. 그래서 intent 그 예, action underbar call이라는 함수를 사용을 하고요. 그 다음에 그 전화는 tel 콜론 이런 식으로 표시를 하고 전화번호를 이렇게 입력을 하면 스마트폰이 버튼을 누르면, 그죠? 버튼을 누르면 거기에 해당하는 버튼, 해당하는 전화를 전화를 걸게 됩니다. 그래서 각 버튼에 대한 명령어는 그 코딩은 이렇게 되는 거고, 그 다음에 버튼에 대한 선언은 예, 여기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. 그래서 뭐 기본 코딩은 여기서부터 진행이 되는 거고요. 각 버튼마다 이제 일곱, 일곱 개 예, 버튼을 일단 여기다 두었고요. 각 일곱 개 전화번호를 원하는 번호를 이렇게 쭉쭉쭉 나열을 하였습니다.
네, 그리고 이전 장에 배웠던 find by 아이디를 써서 네, 아이디를 구분을 했고요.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그 WebView를 사용할 때 반드시 그 인터넷을 사용한다는 permission을 정해야 되는 부분이 있고, 그 전화를 사용할 때도 이 그 스마트폰의 본연의 기능인 전화 기능을 사용해야 되는데, 그것도 이렇게 이런 식으로 permission을 줘야 됩니다. 그래서 이 코딩을 이대로 입력을 해야 됩니다. call phone이라는 거를. 그래서 뭐, 이, 뭐 이전 시간에 이제 인터넷이라는 거 있었죠? 네, 이런 식으로 이제 permission이 쭉 나옵니다. 뭐 인터넷, 네, 이렇게만 해도 각 permission들이 쭉 나오죠? 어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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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능들. 네, 블루투스도 있네요. 네, 이런 거 사용할 땐 어, 전화, call phone 있죠? 네, 그리고 카메라도 있고요. 그러니까 안드로이드 manifest 점 엑스엠엘이라는 파일이 뭐 어떤 파일 역할을 하는, 어떤 기능에 대한 걸 하는지 좀, 좀 느낌이 좀 오시지 않습니까? 여러 가지 다양한 기능들을 여기다 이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. 이렇게. 네네. 이렇게 볼 수가 있죠. 네, 다양한 기능들이 있습니다. 근데 저희는 네, 콜 기능을 전화를 해야 되니까, 어휴, 어휴. 네, 콜에 대한 거를 이렇게 되면, 어, 에뮬레이터에서는 작동을 하지 않지만 실질적으로 그 이제 단말기에 그 부팅을 하, 단말기로 그 실행을 하면 단말기 안에 이제 앱이 설치가 되고, 그러면 전화가 직접 됩니다. 그래서 어, 네, 요것도 많이 좀 헷갈려 하시는데, 이렇게 보시면 이게 안, 그 윈도우 탐색기라고 생-, 말씀을 드렸는데, 네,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프로젝트라는 단위가 가장 크고요. 그 다음에 패키지, 뭐 이런 식으로 쭉쭉쭉 이제 하, 하부 구조로 이렇게 쭉쭉 내려올 수가 있습니다. 안드로이드, 네, 뭐 자바, 네, 리소스의 레이아웃, 네, 이렇게 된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어, 이번 시간의 내용은 이렇게 뭐 특별히 어려, 그 어려운 건 없고요. 음, 그냥 버튼을 선언을 하고, 그 다음에 그 버튼에 대한 액션 값 어떤 기능을 해야 된다라는 걸 클릭했, 클릭했을 때 set on click listener라는 걸 사용을 한다. 그 다음에 번호는 반드시 이렇게 tel 콜론하고 입력을 하게 된다. 그래서 여기 이렇게 누르면 어디까지? 네, 이렇게, 네, 이렇게 표시를 하면 여기까지 끝. 그래서 세미콜론 다른 거죠. 그래서 이 구간 구간 좀 파악하시는 게 되게 중요하고요. 이렇게 마우스 이렇게 올리면, 네, 이렇게 선택을 하면 여기서 시작해서 여기서 다, 이게 나중에 많아지면 뭐 중괄호, 대괄호 뭐 떠나서 어디, 뭐, 뭐 어디서부터 닫아야 되는지, 뭐 어디서부터 열어야 되는지를 잘 몰라요. 그래서 뭐 특히 이제 이런 실수들을 많이 하거든요. 이렇게 없어요. 그러면 이게 오류를 발생을 합니다.
네, 그래서 뭐 특히 콜론도 중요하지만 이렇게 가로 하는 거, 그런 거를 편리하기 위해서 이런 기능도 안드로이드 스튜디오에서 제공을 하고 있는데요. 네, 연관성들에 대한 것도 이렇게 표시가 되고요. 음, 그래서 전화를 할 수 있는 그 전화번호, 간단한 전화번호 목록을 어, 만들어 봤습니다. 그래서 어, 이번 시간에 그렇게 어려운 부분이 아니라 매니, 그 여기 그 여기다 이제 피엔지 파일을 이렇게 넣는다, 아, 라는 거죠. 네, 그래서 전화를 할 수 있는 기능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. 이 manifest에 반드시 콜을 call phone이라는 예, 저 permission을 줘야 된다 라는 거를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. 반드시 기억하시고 이걸 반드시 추가하셔야 됩니다. 음, 그럼 여기서 어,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